이게 top을 sitting하는 것보다 미드를 sitting해주는 게 좀 더 좋았을 텐데 뭔가 좀 아쉽네요. 네, 이거는 깔끔하게 잡은 모습이죠. 정글 상성은 일단 킨드가 초반에 좀 더 갱 다니기가 더 수월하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조금 라인전을 공격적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말자가 텔포기 때문에 제가 무리하지 않는 이상 킬각은 일단 안 나오거든요. 지속적으로 말자를 괴롭혀주면서 킬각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까비. 초반에 bottom이 좀 안 좋기 시작하긴 했는데 나쁘지 않아요. 일단 라인 밀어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르블랑은 평타를 잘 써줘야 돼요. 말자 패시브도 평타로 빼주는 게 좋아요. 일단 상대가 정글이 이블린이기 때문에 감전 터트려주고 평타 3대 때려서 이블린이기 때문에 초반 갱 위험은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공격적으로 해도 됩니다. 그리고 말자가 라인을 라인이 땡겨지면 CS를 못 먹는 캐릭이기 때문에 라인을 최대한 밀어주도록 할게요. 나이스. 자, 이거 이블린 잡았죠? 일단 대포는 빠르게 지워주고 라인을 최대한 먹을 수 있는 만큼 먹어주고 집에 갔다 와야 돼요. 상대 말자가 텔포였기 때문에 이거는 이 라인 경험치만 받아먹고 말자가 점화가 아니기 때문에 킬은 안 따이거든요. 최대한 먹을 수 있는 CS만 먹고 집에 갔다 옵니다. 그리고 미드는 항상 와드를 잘해줘야 됩니다. 특히 이 부시, 이런 부시 안쪽 깊숙한 곳에다 와드를 박아주는 게 은근 상대 정글 동선도 파악할 수 있고, 말자가 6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 이기적인 딜교환을 하면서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하다가 킬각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돌아오는데 말자는 여기 시야가 없죠? 오케이, 말자 궁 뺐어요. 이러고 빼면은 게이드. 꿀열매가 있다? 꿀열매 딱 먹고 라인 복귀하면 됩니다. 이건 어차피 제가 안 가도 우리 팀이 먹기 때문에. 그리고 말자 궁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라인에 복귀해도 르블랑으로는 적정글이 와도 킬 딸 일이 딱히 없어요. bottom에서 교전이 일어났는데 이건 일단 묻지도 따지도 않고 일단 내려가야 돼요. 이기든 말든. 오케이, 상황이 끝났죠? 이러면 집에 빠르게 가줍니다. 오케이, 말자 궁 빠졌죠? 이게 top을 sitting하는 것보다 미드를 sitting해주는 게 좀 더 좋았을 텐데 뭔가 좀 아쉽네요.
예, 이거는 깔끔하게 잡은 모습이죠. 일단 미드 주도권은 제가 가지고 있긴 한데 말자가 텔포기 때문에 언제든지 다른 라인에 로밍을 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어서 제가 라인에 비워서 라인을 밀 수가 없는 상황일 때는 항상 이렇게 미아ping을 항상 제때제때 찍어줘야 돼요. 말자가 bottom에 tel 탔죠? 이러면 바로 미드 입장에서는 사이드 시야 밝혀놓고 미드를 빠르게 밀어줘야 돼요. 이거 킨드레드가 정글에서 따여버렸네. 이러면은 우리 정글 아래쪽 시야가 지금 다 먹혀있기 때문에 좀 안 좋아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되었습니다.
잡았죠 이건? 뭔가 텔을 타고 오는데 레넥이네. 레넥이 궁극기가 빠졌죠? 복귀할 때, 라인 복귀할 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해줘야 돼요. 나이스. 레넥톤 풀도 빠졌고 이제 밑에 자야가 올라오는데 이거는 도망가야 돼요. 아이고,
더블 킬.
말자가 궁이 없어서 엔간하면 잘 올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되네. 아이고, 야스오야. 킨드레드 궁이 있었는데 킨드레드 궁도 안 써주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돌아가서 빠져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때려주고 잡았죠. 이런 거는 야스오가 혼자서 못 이길 것 같은데 이거 빠르게 뛰어가죠 보죠 한번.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이러면 레넥을 잡기가 좀 힘들긴 한데 사실 라넥이 그래도 마저가 없어서 잡았네요 이건 그냥. 보통 모렐로를 두 번째로 많이 가는데 르블랑이 지금 이블린도 있고 말자도 있어가지고 벤시를 먼저 두 번째 코어로 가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를만한데 이거? 아 뭐야, 이렇게. 아우 아까워. 잘랐죠 그래도. 자야까지 잘라주면 좋은데. 나이스. 괜찮거든요 게임이. 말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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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조냐가 진짜야. 나이스. 온다. 그가 온다. 보스몹 온다. 보스몹. 어? 실수한 거 같은데? 어 나이스. 잘 받았었다. 아유 아까워. 다행이긴 한데. 어? 공 없지 않나? 아이고 11회야. 많이 죽여놓을 수 있었던 것.
궁도 못 쓰고 죽겠는데 저거. 이블린이 궁이 없는데 지금 이 앞에까지 나와있죠? 이거는 잘라야 돼요. 자르고 빠져야 되는데 못 빠질 것 같네요 이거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쨌든 상황이 좀 어렵긴 한데 최대한 한번 적 딜러를 녹이는 쪽으로 한번 해봐야겠네요. 오히려 킨드레드 궁이 독이 된 경우죠 이거는. 일단 레넥을 자르긴 했는데 아 이거 최대한 지켜보려 하는데 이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킨드가 궁이 없구나.
아군이 제압되었습니다.
이렇게 최대한 이런 식으로 궁극기 올 때마다 활용해갖고 한 명 한 명 잘라먹는 게 좋아요. 근데 이게 아마 말자가 궁이 있을 거예요 지금. 이렇게 어그로만 먹어주고 치고 빠지고 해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플레이 써야 돼요. 팔아야 되고. 아이고.